저희는 잠시 이게 지금 일 인 시위 형태로는 저희가 이렇게 다 있을 수 없. 한덕수 출마용 졸속 관세 협상에 비협력 불복종해야 합니다.
한덕수 총리는 미국판 알래스카 대왕고래 사업으로 위험한 도박을 벌이고 있습니다.
이 년 반 동안 나라를 망쳐놓은 것도 모자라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백 년을 망쳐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.
한덕수 권한대행은 더 이상의 간보기 정치 단념하십시오.
안겨드리고 저희가 옆에서 응원하는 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
의원님도 지난번에.